아, 요즘에 그 신문이나 이런 뉴스를 이렇게 기사를 살펴보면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어가 어, 침체라는 단어입니다. 불황이다. 뭐, 그 상황 가운데 좌절한다. 어떤 사람은 분노해서 어, 법치주의 어떤 근간인 변호인 제도까지도 부정하면서 뭐 재판에 졌다고 사무실 가서 이렇게 신나 뿌리고 불을 지르는 다 분노의 표출 아니겠습니까? 어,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어, 우리 서민들 중에 대출이 없는 사람들 없죠. 다 대출을 끼고 살아가실 터인데 이자율 막 올라가서 한 달에 이자가 뭐 배로 늘어나고 어, 이런 상황들 가운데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한숨만 늘어나고 있는 어, 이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런 상황이면 그래도 정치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비전을 제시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아야 되는데 여야 간에 실컷 싸우다가 이제 선거 끝나니까 또 자기들 당에서 자기들끼리 또 열심히들 어, 싸우고 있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음, 힘든 시기를 보냈고 지금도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부터 다시 일어나서 잃어버렸던 존경을 회복하고 주어진 맡겨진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터인데 이게 한번 영적으로 침체돼 버리니까 그 영적 분위기를 다시 살리는데 여간 힘들지가 않습니다. 뭐 작은 교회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소위 큰 교회라고 하는 교회들도 지금 모이는 숫자가 이전에 비해서 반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이죠. 하지만 분명한 사실, 우리가 언제까지 그렇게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분야가 쇠퇴하고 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라도 우리 성도만큼은, 우리 교회만큼은 분연히 일어나서 다시금 희망을 선포하고 소망을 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동안 저부터가 우리 교회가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를 입에서 꺼내지를 않았습니다. 그 전에 얼마나 부흥이란 말 많이 했고 부흥을 노래했고 뭐 평양 대부흥 뭐 하면서 뭐 성회도 열고 그렇게 했는데 언제부턴가 부흥이란 말을 우리가 하지를 않았죠. 다시 한번 우리가 부흥을 말하고 부흥을 노래하고 부흥을 꿈꾸면서 힘껏 전진해야 될 때가 바로 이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 역시도 말씀드린 대로 부흥에 대해서 별로 언급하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주일을 기점으로 어, 저 안에서도 어, 부흥이란 말이 다시 되뇌어지기 시작했고, 부흥을 기도하기 시작했고, 부흥에 대해서 말하기를 시작했는데, 그 계기가 언제였냐면 지난 주일 오후 예배 때였습니다. 아, 우리 마하나임이 이제 찬양을 드리는데 우리 오후 예배는 찬양을 더 많이 합니다. 이런저런 순서 없고 찬양 많이 하는데, 지난 주일이 또 특별히 성령 강림 주일이었어요. 선곡 가운데 대부분이 이제 부흥과 성령 관련된 찬양들을 하는데, 어, 이제 우리 인도하시는 분이 다 일어나서 이렇게 찬양을 하자 그랬어요. 처음에는 좀 멈칫멈칫 하더니 보니까 다 일어나고 나 혼자만 앉아있는 거죠. 다 일어나서 뜨겁게 찬양을 하는데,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기 부흥을 원하고 계시구나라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어왔고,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제 그 분명한 확신을 제가 갖게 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그 불을 내려주소서 찬양하는데 우리 집사님이 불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그 순간 그게 저에게 강력하게 통 울림이 되었어요. 지난 일주일간 살아가면서 괜히 제 혼자 입으로 그냥 불을 불을 막 이러고 지냈어요. 어, 하나님께서 어, 남겨주신 귀한 선물들, 또 예배 마치고 그 하나님하고 헵시바하고 이렇게 일박으로 교제하면서 친목 동요하는 모임을 가서 보니까 자, 얼마나 대견하고 또 얼마나 이쁘고 든든한지, 저들을 통하여서 우리 남아있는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놀라운 역사를 써가시겠구나, 분명한 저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앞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처하고 있는 현실이 굳이 뭐 이게 어려워요 저게 어려워요 말하지 않아도 모든 분야가 총체적으로 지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우리는 알 수 없고 아마 지금보다 더 어려워질 것이다, 그런 예상이 드는데, 중요한 건 뭐냐? 예수 믿어서 우리 구원받고 하늘의 소망을 가진 우리들은, 성도된 저와 여러분들만큼은 한마음 한뜻이 되셔서 주 앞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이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보시기 원하시는 참된 부흥의 열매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주신 그 부흥의 열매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거예요. 이 부흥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수많은 사람들, 그래, 우리도 저들처럼 한번 다시 해보자.
수많은 교회들, 낙심하는 목회자들이 그래, 다시 이 시대에도 교회는 부흥할 수 있구나, 우리도 한번 해보자 라고 도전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 우리 교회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부흥에 대한 열망이 여러분 한때 어 그냥 구호로 외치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삶 가운데에서 실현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이 우리들의 가정에서, 우리들의 직장에서, 교회 안에서 놀라운 부흥의 열매의 기쁨 맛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그럼 부흥이란 무엇이냐, 부흥의 어, 참된 정의부터 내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흥이 아닌 것을 자꾸 우리가 부흥이라고 오해하고 달려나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부흥이 뭐냐? 어, 그렇게 우리가 부흥이란 말들을 많이 하죠. 뭐 부흥회, 부흥사경회 많이 말하는데 실제로 이 성경에 보시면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는 딱 한 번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우리 일이 아닙니다. 주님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어, 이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가 드린 기도라고 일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근데 이 기도가 어떻게 나왔느냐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지금 선지자는 자기와 자기 나라를 둘러싼 환경을 바라볼 때 너무나 지금 절망스러운 상황입니다. 문제투성입니다. 그 문제투성 가운데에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봤더니 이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만 지금 벌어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실까? 저 사람들은 저렇게 악을 행하고 저렇게 불법을 행하는데 왜 저들은 잘 먹고 잘 살고 저렇게 편안하게 살아가고, 왜 믿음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이렇게 갈수록 힘겨워지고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하는가? 이해가 되지 않는데 그 모습을 가만 보시면서 그냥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가만 계시겠습니까? 내가 언제까지 저 꼴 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항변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물을 때마다 하나님은 답을 하시는데 그 답이 더 하박국 마음을 뒤집어 엎는 말입니다. 내버려 두어, 기다려 두어.
그런데 그 말도 답답한데 내가 때가 되면 심판할 거야. 그런데 너희들 주변 나라, 너희들을 괴롭히는 바벨론 있지. 지금의 이라크입니다. 그 바벨론을 들어서 내가 너희 민족을 벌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박국이 아니 하나님 좀 해도 너무하신 건 아닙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책망받고 벌 받는 거는 하나님 당연한데 하나님이 직접 우리 혼내주셔야죠. 왜 우리보다 훨씬 더 못돼 먹은 저 바벨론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하시려고 합니까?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다시 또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합니다. 푸념하는 거죠. 여전히 하나님의 답은 똑같습니다. 기다려. 내가 바벨론을 통해서 너희 나라 혼내줄 거야. 이런 대화가 몇 번 오고 가다가 그것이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인데 하나님 마지막에 한 말씀을 더 하시기를, 그런데 내가 그 바벨론도 때가 되면 심판할 거야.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그 날이 올 거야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박국서 일 장과 이 장은 현실의 문제에 대한 하박국의 질문, 하나님의 답변으로 채워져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 도대체 왜 그래요? 하나님이 답변하시고 아니 그것도 아니잖아요. 이런 서로 간의 대화가 오고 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하박국 선지자의 오해가, 의심이 조금씩 조금씩 해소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보셔야 돼요. 여러분, 부흥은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그 부흥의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 과정을 아셔야 돼요. 먼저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한 오해가 먼저 해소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보시면 나는 뭐 내 부모님이 너무 이해가 안 돼. 내 자식이 너무 이해가 안 가고 우리 시부모님, 우리 장인 장모 너무 이해가 안 가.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일부러도 아니에요. 어떻게 하다가 대화가 되면서 내 가지고 있던 오해가 조금씩 조금씩 해결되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러면서 이 맺혔던 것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서서히 기쁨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전엔 그 사람 보면 고개를 확 돌렸는데 이제는 볼 수 있는 거예요. 기쁨이 회복되면서 나중에는 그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그게 부흥입니다, 여러분. 결과물이죠. 그 결과물 오기 전까지 그 오해가 해소되는 과정. 그래서 기쁨이 회복되고 결과물로 부흥을 경험하게 되더라. 여러분 다 적용해 보세요. 부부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모든 답답함이 사라지게 되고, 야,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 내가 오해하고 있었네. 지금 선지자가 그걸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 도무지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너무하신 건 아닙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시라면서 이게 뭡니까 이게? 대화 가운데 이해가 되고 오해가 풀리고, 그랬더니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그랬더니 뭐가 나오는 거예요? 입술이 열리는 거예요. 그전에 불평만 했는데 이제는 기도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 터져 나온 기도가 뭐냐면, 주님, 수년 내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옵소서. 아멘. 이 오해가 다 풀리니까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그때 기도의 문이, 기도의 입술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참된 기쁨, 신앙생활의 기쁨 맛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의혹, 하나님에 대한 의심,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 먼저 해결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막힌 게 있으면 여러분 신앙생활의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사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또 오해를 하면 또 얼마나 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많다는 손 들어보세요. 한 사람도 없죠. <laughs> 사실 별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아요. 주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오해를 하냐면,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어쩌면 이 앞에 있는 목사에 대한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 목사님 도대체 왜 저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요? 아, 교회를 조금 이제 깊이 들어와 있는 분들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혹은 함께 예배하는 그 사람들 보면서 아, 저 집사님은, 저 권사님은 왜 저러는지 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다고. 여러분, 그런 오해가 생기면 말씀드린 대로 고개를 돌리게 됩니다. 기쁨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부흥의 열매를 내가 맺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사단은 어떻게든지 우리로 하여금 그 부흥의 열매 맛보지 못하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 심령 가운데 좋지 않은 가라지를 뿌립니다. 오해라고 하는 가라지를 막 뿌리는 거예요. 거짓을 막 들려줍니다.
잘못된 정보를 심어주기도 하고, 그래서 오해하게 만들고 직분자를 오해하게 만들고 결국 마음의 기쁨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목사에 대해서도 성도에 대해서도 오해하는 사람 돼서는 안 되고, 또 속는 사람 되어서도 안 되고, 다른 사람 오해하게도 해서는 안 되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으로 교제하며 소통하며 하나가 되어서 기쁨을 회복하시고 신앙의 열매, 부흥의 열매를 꼭 맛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말씀하기를 분별해라. 때가 악하다, 분별해. 지혜 있어야 되라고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부흥의 시작은 뭐냐? 오해가 풀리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시작은 오해가 풀리는 것이다. 그러면 성경이 말씀하는 부흥의 정의는 무엇일까라고 볼 때 제가 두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죽은 것을 다시 살리는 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여기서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카야라고 하는 단어인데 우리말로 생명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본다면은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 우리 유다는 보시다시피 이미 죄로 다 죽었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심판만 받지 않았지 이미 심판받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멸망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니 이런 우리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세요. 어? 죽은 것 같은데 살아나는 것이 바로 부흥이다. 나 감기 걸렸는데 낫게 해주세요. 이건 부흥이 아니에요. 물론 뭐 감기로 죽을 수도 있겠지만 감기로 죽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아, 교인이 지금 삼십 명인데 하나님 백 명 부흥 주세요. 물론 그것도 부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인 백 명이 천 명이 만 명이 다 영적으로 죽어 있어 보세요. 그거 부흥 아니란, 숫자만 늘어난 거지 그건 부흥이 아닙니다. 부흥은 뭐냐? 죽었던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잠자는 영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죽은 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근데 부흥이란 단어가 오늘 본문에는 한국말로는 한 번 나오지만 이 카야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 여러 군데에 사용되어지는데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시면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죽었습니다.
죽은 아이의 혼이 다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이 살아난지라는 단어가 카야라는 단어를 썼다는 것입니다. 죽었는데 살아나더라. 아모스 오 장에도 보시면 너희는 나를 찾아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떠나서 다 영적으로 지금 죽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와라. 나를 찾아라. 그럼 너희들이 살 것이다. 너희들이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들의 상황을 보시면 뭐 나라는 정치, 경제, 사회, 우리 가정으로 보시면 무슨 관계, 경제, 재정, 자녀들과의 관계 다 이미 죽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죽어 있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준비가 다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부흥의 열매를 내가 맛볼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시면 풍랑 가운데 제자들이 막 사투를 벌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인데 그들이 뭐 풍랑 한두 번 겪었겠습니까? 근데 이날은 안 됩니다. 자기들의 경험, 자기들의 노하우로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도무지 감당해. 우리 이제 죽었다 죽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어떡합니까? 우리 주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셔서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심으로 말미암아 잔잔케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안 된다. 포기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부흥할 수 있느냐? 나의 무능함을 철저하게 깨닫는 순간, 나의 무기력함을 철저하게 깨닫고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가 해보려고 했는데, 숱하게 노력했는데 하나님 안 되는 게 있네요. 안 되는 게 있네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바로 그 순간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으로 여러분 좁혀보세요. 부부관계들 한번 보시면 조금 관계가 안 좋고 뭐 싸우고 의견이 조금 안 맞는, 여러분 그거는 부흥이 필요한 때가 아닙니다. 여보, 우리 외식할까? 그래, 외식하자. 마음이 하나가 됐어요. 뭐 먹을까? 우리 회 먹자. 오, 좋아. 또 나가다가 육회 먹자. 육회도 회는 회잖아. 썰렁하네 어째 반응이. <laughs> 알아듣는 분 알아들어요 이제. 여러분, 외식하자. 오케이. 나가서 회 먹자. 오케이. 그런데 육회냐 생선회냐 조금 의견이 달라지는 거는 그냥 이번에는 회 먹고 다음에 육회 먹으면 돼. 여러분, 그건 부흥이 필요한 그런 때는 아니야. 한데 여러분, 정말 갈 때까지 가가지고 우리 그거 아니면 답이 없다.
여러분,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답이 없네요. 해결점이 없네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대요? 하나님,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관계 속에 오셔서 도와주세요 라고 할 때 여러분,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뭐 하나든 둘이든 셋이든 다들 힘겨운 정말 숙제입니다. 숙제예요. 근데 우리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보지 않았습니까? 이게 맞아. 철저하게 믿고 이렇게 했는데 결과는 나를 너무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나에게 기쁨을 줬던 아이들이었는데 이게 나에게 아픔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됩니다. 내 힘으로 하나님 안 돼요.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아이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내어 맡길 때에 회복되는 역사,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됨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끝까지 여러분, 여태까지 안 됐는데 마지막까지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붙잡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내려놓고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자. 히스기야 왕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왕입니다. 왕이니까 병들어 죽게 생겼는데 안 해본 일이 있겠어요? 다 해보는 거예요. 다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안 나서 그 순간 히스기야가 나는 안 된다. 세상 의술로 약으로 안 된다. 뭐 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하나님, 내가 간절히 원하는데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살려주세요. 나의 모든 가망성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매달릴 때 하나님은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 내가 네 수완을 연장시켜 줄 것이다. 아멘. 이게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버티지 말자. 그냥 나는 없다. 나는 죽고 없다. 나는 무능하다. 내 스스로는 가망성 없다. 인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거예요. 막다른 골목에 다 처해 있잖아요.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뭐 경제의 문제 다 막다른 골목인데 나 스스로 가망 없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만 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단히 두 번째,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아직 결과물은 없습니다. 나 죽었습니다 인정하고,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상태, 이게 부흥이라는 거예요. 하박국이 고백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다. 하지만 결코 거짓되지 아니할 것이다. 비록 더딜지라도 나는 기다리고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할 것을 믿는다. 언제까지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러분, 물이 온 바다를 다 덮는 것처럼 온 세상 사람들이, 저 믿지 않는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그날까지 나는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했는데 실제로 삶을 바라보니까 여전히 다 그대로요. 여전히 죄는 가득하고 뭐 서로 싸우고 죽이고 빼고 달라진 게 일도 없는 거예요. 주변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지만 나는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나는 기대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이런 내 내면의 변화가 바로 부흥이라는 거예요. 오해가 풀리고 나는 가망 없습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인정하고 도움을 구하면서, 하지만 눈을 떠봤더니 아직도 그대로네? 에이씨, 이게 뭐요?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는 끝까지 신뢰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이런 내면의 변화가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기대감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감이 있으면 어때요? 버틸 수 있잖아요. 어? 기대감이 있으면 버틸 수 있잖아. 옛날에 연애들 해보셨잖아요. 옛날에 핸드폰 삐삐도 없던 시절에 아, 두 시, 세 시, 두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 이 사람이 안 와, 연락도 없이. 하지만 어떻게 해요? 기다리는 사람은 기다려요. 왜? 올 거다. 올 거다. 내가 부산에 있어. 올래. 간다는 말 안 했어. 근데 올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오겠지, 오겠지. 가는 사람이 차가 막혔네. 어머, 나 안 온다고 가면 어떡하지? 내가 늦어도 나를 분명히 기다리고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가고 기다리는 거예요. 기대감이 있으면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갈 힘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마침내 하나님의 부흥의 열매가 있어서 나로 하여금 참된 영혼의 만족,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이다. 이것을 내가 기대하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이 고백합니다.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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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왜? 기대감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시대에 부흥이 필요합니다. 우리 삶에 부흥이 필요합니다. 교회에 부흥이 필요합니다.
뭐 해야 될까요? 오해가 풀려야 됩니다. 그래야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음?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나는 안 되네요. 우리 힘으로는 안 되네요. 부흥 내가 해보려고 내가 하는 게 아니었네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네요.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가망없음을 인정하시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어떤 변화는 없어도 일해 가실 것이다 기대하며 나아갈 때 마침내 우리는 놀라운 부흥의 열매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